당신 미쳤어? 삼 대째 정육점 가문이 아시아 음식을 팔겠다고. 제 아버지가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독일 전통 음식에 자부심을 가진 우리 가족에게 제가 한국 음식 사업을 하겠다고 했을 때였죠. 그 이상한 냄새나는 김치니 뭐니 하는 것들이 우리 독일 소시지보다 나을 거라고 생각해. 절대 안 돼. 하지만 여섯 개월 후 그 아버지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미안했다. 내가 옳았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삼 대째 독일 전통 정육점을 운영하던 제가 어떻게 한국 음식에 완전히 매료되어 가족과 갈등까지 벌이며 사업을 바꾸게 된 걸까요? 그리고 한국 음식을 절대 인정하지 않던 완고한 독일 아버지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었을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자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감동세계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삼 대째 정육점을 운영하고 있는 마르쿠스 밀러입니다. 우리 집안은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밀러 정육점을 운영해왔어요. 할아버지가 시작하시고 아버지가 이어받으시고 이제 제가 삼 대째 가업을 물려받았죠. 저희 가족의 자부심은 바로 독일 전통 방식으로 만든 최고의 소시지와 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르쿠스, 우리 독일 음식이 세계 최고야. 브라트부르스트, 슈바인학세, 사우어크라우트. 이런 전통을 지키는 게 우리의 사명이다. 저도 그렇게 믿고 자랐어요. 솔직히 아시아 음식이라고 하면 글쎄요, 기름지고 엠에스지 투성이라는 편견이 있었죠. 특히 한국 음식은 매운 것만 먹는 나라라는 정도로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작년 초 우리 정육점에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매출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아버지는 화가 나셨죠. 요즘 젊은이들이 전통을 모른다. 패스트푸드나 이상한 외국 음식만 찾으니. 저도 걱정이 됐어요. 삼 대째 이어온 가업이 제 대에서 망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던 중 제가 운영하는 식품 유통업체에 한국 식품을 수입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김치, 라면, 고추장 같은 것들이었죠. 한국 음식? 그게 뭐가 특별하다고. 하지만 생계를 위해서라도 새로운 사업을 시도해야 했어요. 한국 식품 주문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조사를 시작했어요.
K샵이나 한동몰 같은 온라인 쇼핑몰들을 보니까 정말 놀랐어요. 주문자 명단에 독일 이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김치, 고추장, 라면, 떡볶이까지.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계속 주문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대체 뭐지? 독일 사람들이 왜 이런 걸 사는 거야? 더 황당한 건 고추장이었어요. 독일인들은 원래 매운 걸 잘 안 먹는데 말이에요. 집에 와서 아버지께 이 얘기를 드렸어요. 아버지, 요즘 한국 음식이 인기래요. 수입해서 팔아볼까요? 아버지가 펄쩍 뛰셨어요. 뭐라고? 우리 밀러 가문이 그런 이상한 음식을 팔겠다고? 절대 안 돼. 우리는 독일 전통 음식만 다뤄야 해. 하지만 아버지, 매출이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럼 더 좋은 독일 음식을 만들면 되는 거야. 왜 굳이 외국 음식에 손을 대려고 하냐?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사업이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기회를 놓칠 수는 없었거든요. 몰래 한국 식품들을 주문해봤습니다. 김치, 고추장, 라면, 비빔밥, 밀키트까지요. 패키지가 도착했을 때 냄새부터가 완전히 낯설었어요. 이런 냄새 나는 걸 사람들이 먹는다고. 첫 번째로 라면을 끓여봤는데 한 입 먹는 순간, 어? 이게 뭐야? 생각보다 맛있는 거예요. 매콤하면서도 깊은 맛이 있었어요. 우리가 아는 인스턴트 수프와는 차원이 달랐죠. 김치를 먹어봤을 때는 더 충격이었어요. 이게 정말 양배추야? 사우어크라우트와는 완전히 다른 맛이었어요. 신맛만 있는 게 아니라 매콤하고 감칠맛까지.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설마 내가 평생 무시했던 음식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도 들었어요. 아버지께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 가문의 전통을 배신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며칠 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몰래 한국 식당에 가봤어요. 가람이라는 식당이었는데 들어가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손님의 절반이 독일인이었거든요. 그것도 저녁 시간인데 자리가 거의 다 찼더라고요. 이게 대체 뭐지? 메뉴판을 보는데 족발, 불고기, 비빔밥. 전혀 모르는 음식들이었어요. 주인 아주머니께 추천을 부탁했더니 비빔밥 드셔보세요. 독일 분들이 많이 좋아하세요라고 하시더라고요. 비빔밥이 나왔을 때 정말 예상 밖이었어요. 한 그릇에 이렇게 많은 재료가 시금치, 당근, 콩나물, 계란까지 각각 다른 맛인데 비벼서 먹으니까 완전히 새로운 맛이 되더라고요.
옆 테이블 독일인 가족을 보니 아이들까지도 젓가락으로 능숙하게 먹고 있는 거예요. 충격이었죠. 제가 말을 걸어봤어요. 이런 음식을 자주 드세요? 아버지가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은 와요. 아이들이 한국 음식을 좋아해서요. 건강하고 맛있거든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 내가 완전히 틀렸구나. 집에 돌아와서 흥분된 마음으로 아버지께 말씀드렸어요. 아버지, 한국 음식 정말 대단해요. 독일 사람들이 줄 서서 먹고 있었어요. 아버지의 표정이 싸늘해지셨어요. 마르쿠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한국 음식 얘기하지 말라고 했잖아. 하지만 아버지, 실제로 보면 안 돼. 우리 밀러 가문은 삼 대째 독일 전통을 지켜왔어. 내가 그걸 무너뜨릴 순 없다. 아버지가 점점 화를 내셨어요. 마르쿠스, 정신 차려. 그런 이상한 음식에 현혹돼서 우리 가문의 자부심을 버릴 거냐? 아버지는 왜 시도해보지도 않고 거부하세요? 시도할 필요 없어. 우리 독일 음식이 세계 최고야. 그날 밤 가족 식사 시간이 정말 어색했어요. 아버지는 저와 말도 안 하시고 어머니는 중간에서 눈치를 보시고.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아버지 몰래 더 많은 한국 식당들을 다녀봤어요. 족발집에서의 경험이 가장 충격적이었어요. 이게 정말 돼지고기야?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 그리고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 우리가 아는 기름지고 무거운 독일식 돼지고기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더 놀라운 건 반찬이라는 개념이었어요. 메인 요리 하나를 시켜도 여러 가지 작은 요리들이 함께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다 공짜인가요? 기본으로 나오는 반찬이에요. 독일에서는 샐러드 하나도 따로 돈을 내야 하는데 집에 돌아와서 밤마다 한국 음식에 대해 인터넷으로 찾아봤어요. 발효 음식의 건강함, 균형 잡힌 영양, 공유의 철학. 하지만 동시에 엄청난 죄책감이 들었어요. 아버지를 배신하고 있다는 생각, 우리 가문의 전통을 등지고 있다는 생각. 몇 주가 지나고 저는 결심했어요. 한국 식품 유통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로 한 거죠. 아버지께 말씀드렸을 때 정말 폭발하셨어요. 뭐라고? 내가 정말로 그런 걸 팔겠다고. 아버지, 시장이 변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새로운 음식을 원해요. 변하면 안 되는 것도 있는 거야. 전통이라는 게 그런 거야. 아버지가 정말 화가 나셨나 봐요. 목소리를 높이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마르쿠스, 내가 그 길로 가면 우리 부자 관계는 끝이야. 나는 한국 음식 파는 아들을 둘 수 없어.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시면서 말렸어요.
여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안 돼. 이건 원칙의 문제야. 그날 밤 저는 집을 나왔어요. 친구 집에서 며칠을 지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내가 틀린 건가? 아니면 아버지가 너무 고집스러운 건가? 동네 사람들도 이상하게 쳐다봤어요. 밀러 부자가 싸웠다는 소문이 퍼졌거든요. 정육점 단골 할머니가 저를 보고 말씀하셨어요. 마르쿠스, 아버지랑 화해해라. 가족이 제일 중요한 거야. 하지만 저도 확신이 있었어요. 한국 음식이 정말 훌륭하다는 것, 그리고 이게 미래라는 것을 말이에요. 맛. 우리가 아는 기름지고 무거운 독일식 돼지고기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훨씬 건강한 느낌이었죠. 아내도 깜짝 놀라면서 말했어요. 이런 요리법이 있다니. 왜 우리는 이걸 몰랐을까? 그런데 가장 놀라웠던 건 반찬이라는 개념이었어요. 한 식당에 가면 메인 요리 하나를 시켜도 작은 접시에 담긴 여러 가지 음식들이 함께 나오는 거예요. 콩나물, 시금치, 무생채, 김치. 이게 다 공짜인가요? 제가 물어봤더니 직원이 웃으면서 기본으로 나오는 반찬이에요 라고 하더라고요. 독일에서는 샐러드 하나 시켜도 따로 돈을 내야 하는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기본으로 주다니. 그리고 각각의 반찬들이 서로 다른 맛을 내면서도 메인 요리와 조화를 이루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아내가 감탄하면서 말했습니다. 한 끼 식사로 이렇게 다양한 맛을 경험할 수 있다니. 이건 정말 혁신적이야. 하지만 진짜 충격은 족발집에서 받았어요. 어느 토요일 저녁 아내와 함께 한국의 맛이라는 족발 전문점에 갔는데 메뉴를 보는 순간 당황했어요. 족발이 뭐지? 다리. 독일어 설명을 보니 한국식 삶은 돼지다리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웨이터가 다가와서 물었어요. 처음 오신 거죠? 족발 어떻게 드실지 설명해 드릴까요? 네, 부탁합니다. 족발은 이렇게 썰어서 상추에 싸서 드시면 돼요. 마늘이나 새우젓도 같이 드시고요. 웨이터가 시범을 보여줬는데 상추 위에 족발 한 조각을 올리고 마늘과 새우젓을 살짝 올린 다음 싸서 먹는 거였어요. 이렇게요? 네, 맞아요. 첫 한 입을 먹는 순간. 어? 이게 뭐야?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 그리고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 우리가 아는 기름지고 무거운 독일식 돼지고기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아내도 놀라면서 말했어요.
이런 요리법이 있다니. 왜 우리는 이걸 몰랐을까? 그때 옆 테이블에서 족발을 먹고 있던 독일인 중년 남성이 저희 대화를 들었나 봐요. 말을 걸어왔어요. 처음 드셔보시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정말 놀라워요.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그 남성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저도 육 개월 전까지는 몰랐어요. 딸이 한국 드라마를 보더니 족발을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처음 왔는데 이제는 가족이 한 달에 두 번은 와요. 정말요? 가족분들도 좋아하세요? 네, 특히 아내가 좋아해요. 기름기가 적어서 소화도 잘 되고 콜라겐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 음식이 단순히 맛있는 게 아니라 건강에도 좋다는 걸 말이에요. 웨이터가 다시 와서 물었어요. 어떠세요? 맛있으시죠? 정말 맛있어요. 그런데 이 족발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족발은 여러 가지 한약재와 함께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푹 삶아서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고 담백한 거죠. 독일의 슈바인학세와는 조리법이 완전히 달라요. 아내가 신기해하면서 물었어요. 한약재요? 네, 당귀, 천궁 같은 몸에 좋은 재료들을 넣어서 삶아요. 그래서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거예요. 옆 테이블 남성이 다시 끼어들었어요. 그래서 저희 가족이 족발을 먹기 시작한 후로 다들 피부가 좋아졌다고 해요. 아내는 아예 미용에 좋다고 친구들한테 자랑하더라고요. 저는 점점 더 놀라웠어요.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건강과 미용까지 생각하는 거였어요. 그럼 한국 사람들은 이런 음식을 자주 먹나요? 웨이터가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족발은 한국에서 정말 인기 있는 음식이에요. 친구들과 모임할 때, 가족 모임 때 자주 먹죠. 특히 술안주로도 인기가 많아요. 그때 아내가 맥주 한 잔을 시켰는데 족발과 맥주를 함께 먹어보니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었어요. 이건 우리 독일 맥주와도 잘 어울리네. 옆 테이블 남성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그러게요. 처음에는 이상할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맥주랑 정말 잘 맞더라고요. 이제 집에서도 가끔 족발 포장해서 맥주랑 같이 먹어요. 그날 족발집을 나오면서 아내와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마르쿠스, 우리가 그동안 뭘 놓치고 살았던 것 같아. 그러게 이런 훌륭한 음식이 있는데 왜 몰랐을까? 아버지와 연락을 끊은 채로 한국 식품 유통 사업을 시작했어요. 작은 창고를 빌리고 온라인으로 주문을 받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자금도 부족하고 한국 식품에 대한 지식도 부족했으니까요. 하지만 놀랍게도 주문이 계속 들어왔어요.
김치, 고추장, 라면은 기본이고 떡볶이 밀키트, 비빔밥 재료까지. 독일 사람들의 관심이 정말 뜨거웠어요. 한 달 후 매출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삼 배나 높게 나왔어요. 정말 이게 맞나? 더 놀라운 건 고객들의 반응이었어요. 리뷰를 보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가족이 함께 먹기 좋아요. 이런 댓글들이 가득했거든요. 특히 한 고객의 메시지가 기억에 남아요. 밀러 씨, 저희 할머니가 구십일 세인데 김치를 드셔보시고 이런 맛있는 양배추는 처음이다라고 하시면서 매주 주문하고 싶다고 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던 중 어머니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 마르쿠스, 아버지가 쓰러지셨어. 병원에 와. 달려가 보니 아버지가 과로와 스트레스로 입원하신 상태였어요. 정육점 매출 감소와 저와의 갈등 때문에 많이 힘드셨나 봐요. 병실에서 아버지를 봤을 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평생 강하셨던 아버지가 이렇게 약해 보이시다니. 첫 이틀은 서로 말도 제대로 못했어요. 저는 죄책감에 시달렸고 아버지는 여전히 서운해하시는 것 같았거든요. 셋째 날 밤 어머니가 집에 가신 후 저희 둘만 남았을 때였어요. 아버지가 먼저 입을 여셨어요. 마르쿠스, 너 많이 힘들었지? 아버지. 아니다. 내가 너무 고집불통이었나 보다. 내 말을 한 번이라도 제대로 들어본 적이 있었나 싶어서 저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아버지, 저도 죄송해요. 아버지께 거짓말하고 몰래 한국 음식을 시도한 것. 정말 미안했어요. 거짓말? 처음에 한국 식품을 주문해서 먹어볼 때도 한국 식당에 갈 때도 아버지께 말씀드리지 못했어요. 실망하실까 봐서요. 아버지가 한숨을 쉬셨어요. 마르쿠스, 내가 너무 무서운 아버지였나? 아니에요, 아버지. 그게 아니라 아버지가 평생 지켜오신 전통을 제가 무너뜨리는 것 같아서요. 삼 대째 이어온 밀러 가문의 자부심을. 자부심. 아버지가 쓴웃음을 지으셨어요. 자부심 때문에 내 아들을 잃을 뻔했구나. 아버지. 마르쿠스, 솔직히 말해줘. 그 한국 음식이 정말 그렇게 좋았어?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정직하게 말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네, 아버지. 정말 놀라웠어요. 처음에는 저도 의심했어요. 이상한 냄새 나는 음식을 누가 먹어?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럼 뭐가 그렇게 달랐는데?
음. 예를 들어 족발이라는 음식이 있어요. 우리 슈바인학세처럼 돼지고기 요리인데 조리법이 완전히 달라요. 아버지가 관심을 보이시는 것 같았어요. 어떻게 다른데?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동안 한약재와 함께 천천히 삶아서 만들어요. 그래서 기름기는 쏙 빠지고 부드럽고 담백해져요. 우리가 굽거나 튀기는 것과는 정반대죠. 한약재라고? 네, 몸에 좋은 재료들을 넣어서 삶아요. 그래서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고 해요. 아버지가 조금 놀라신 표정이었어요. 그럼 맛은 어때? 처음에는 이상했어요. 우리가 아는 돼지고기와는 완전히 다르니까. 하지만 먹다 보니까 정말 중독적이에요. 특히 맥주와 정말 잘 어울려요. 맥주와? 네. 아버지도 아시잖아요. 우리 독일 사람들이 맥주에 얼마나 까다로운지. 그런데 족발과 맥주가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에요. 아버지가 처음으로 미소를 지으셨어요. 그래. 내가 그렇게 말하니까 궁금해지네. 아버지, 그리고 또 놀라운 게 반찬이라는 문화예요. 반찬? 한국 식당에서는 메인 요리 하나를 시키면 여러 가지 작은 요리들이 함께 나와요. 김치, 나물, 콩나물. 이런 것들이 공짜로요. 아버지가 깜짝 놀라셨어요. 공짜로. 정말? 네. 처음에 저도 믿을 수 없었어요. 독일에서는 샐러드 하나도 따로 돈 내야 하는데. 그런데 각각의 반찬들이 다 다른 맛이면서도 메인 요리와 조화를 이뤄요. 흥미롭네. 그리고 아버지, 한국 사람들이 음식을 대하는 철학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철학? 네, 단순히 맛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건강도 함께 생각해요. 발효 음식으로 장 건강을 챙기고 다양한 채소로 영양 균형을 맞추고 우리가 고기와 감자만 먹는 것과는 정말 다르죠. 아버지가 한참 생각하시더니 말씀하셨어요. 마르쿠스, 내가 그렇게 설명하니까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진다. 정말요? 응. 하지만 내가 걱정했던 건 우리 가문의 전통이 사라질까봐 그랬던 거야. 아버지, 저는 독일 전통을 버리려던 게 아니에요. 다만 새로운 것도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새로운 것. 네, 한국 음식을 배우면서 오히려 우리 독일 음식의 장점도 더 잘 알게 됐어요. 우리 소시지의 깊은 맛, 사우어크라우트의 건강함. 이런 것들 말이에요.
아버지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 마르쿠스, 미안했다. 내가 너무 편협했구나. 아니에요, 아버지. 저도 처음에는 아버지를 설득하려고 했어야 했는데 혼자만 알고 있으려고 했어요. 그것도 잘못이었죠. 우리 둘 다 잘못했네. 하지만 이제라도 함께 할 수 있다면. 그때 간병하러 온 어머니가 병실에 비빔밥을 가져오셨어요. 제가 판매하는 한국 식품들로 직접 만드신 거였죠. 여보, 마르쿠스가 파는 그 나물들하고 고추장으로 비빔밥 만들어봤어요. 병원 음식이 맛없으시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색깔별로 예쁘게 담긴 시금치, 당근, 콩나물, 그리고 계란까지. 아버지가 그 모습을 보고 놀라셨어요. 이게 한 그릇에 이렇게 많은 재료가 들어가는 거야? 어머니가 고추장을 비벼주시면서 이렇게 섞어서 드세요라고 하셨어요. 아버지가 처음에는 주저하시더니 한 숟가락 드셔보셨어요. 그리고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이게 이렇게 조화로운 맛이 나는 거였구나. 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고이는 것을 봤어요. 아버지가 퇴원하신 후 저는 용기를 내서 제안했어요. 아버지, 저와 함께 한국 식당에 가보시겠어요? 아버지가 한참을 고민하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가보자. 내가 그동안 뭘 놓쳤는지 알고 싶다. 제가 처음 갔던 가람식당에 아버지와 함께 갔어요. 아버지는 긴장하신 모습이었지만 호기심도 있어 보였어요. 족발과 비빔밥을 주문했어요. 반찬들이 나오자 아버지가 놀라셨어요. 이게 다 서비스야? 네, 아버지. 한국에서는 이걸 반찬이라고 해요. 아버지가 조심스럽게 김치를 드셔보시더니 표정이 바뀌셨어요. 이건 우리 사우어크라우트와는 완전히 다르네. 족발을 드셔보실 때는 정말 놀라셨어요. 마르쿠스, 이 돼지고기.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고 담백할 수가 있지? 우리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조리법이네. 그때 옆 테이블에서 팔십 세 정도 되어 보이는 독일 할아버지가 젓가락으로 능숙하게 김치볶음밥을 드시고 계시는 걸 아버지가 보셨어요. 저 어르신도 한국 음식을 드시네. 저는 그 할아버지께 다가가서 독일어로 물어봤어요. 실례지만 한국 음식을 자주 드세요? 할아버지가 웃으시면서 대답하셨어요. 육 개월 전부터 매주 와요. 손자가 추천해줬는데 먹어보니 소화도 잘 되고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특히 이 김치라는 건 정말 신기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마르쿠스, 내가 잘못 생각했다.
이건 단순히 외국 음식이 아니라 정말 훌륭한 음식 문화네. 아버지, 특히 그 반찬이라는 개념이 인상적이야. 한 끼 식사로 이렇게 다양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다니. 우리가 배워야 할 부분이 많아 보인다. 다음 날 아버지가 제게 충격적인 제안을 하셨어요. 마르쿠스, 우리 정육점에서도 한국식 삶은 돼지고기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리고 내 한국 식품 사업도 함께 도와주고 싶다. 정말요, 아버지? 응. 내가 너무 고집불통이었어. 좋은 건 좋은 거야. 독일 음식이든 한국 음식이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먹을 수 있다면 그게 최고의 음식이지. 그날부터 아버지는 한국 음식에 완전히 빠지셨어요. 김치찌개도 끓여 드시고 고추장으로 독일 소시지를 찍어 드시기도 하시면서요. 정육점에도 변화가 생겼어요. 한국식 삶은 돼지고기를 메뉴에 추가했더니 젊은 고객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아버지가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우리 밀러 정육점은 독일 전통과 한국 전통이 만나는 곳이야. 육 개월 후 우리 한국 식품 유통사업은 프랑크푸르트에서 가장 큰 아시안 푸드 유통업체가 되었어요. 그리고 더 감동적인 건 동네 이웃들의 변화였어요. 우리 집에서 김치찌개를 끓이면 이제 이웃들이 오늘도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라고 인사하세요. 한 번은 이웃 할머니가 와서 손자를 위한 김밥 만들기를 가르쳐달라고 하시기도 했고요. 아버지는 이제 한국 음식의 가장 열렬한 지지자가 되셨어요. 정육점 단골들에게 한국 음식의 건강한 철학에 대해 설명해 주시고 반찬 문화의 우수성에 대해 자랑하시죠. 손님, 한국 사람들은 한 끼 식사에 이렇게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해요. 우리도 배워야 해요. 지금 저는 한국과 독일이 음식을 통해 더 가까워질 수 있다고 확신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버지와 저 사이의 벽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문화와 문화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자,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도 가족과의 갈등을 음식으로 해결해본 경험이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독일이나 유럽에서 한국 음식으로 인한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알고 계시다면 그것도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은 감동세계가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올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동세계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 조심하시고 알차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동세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늘 사랑합니다.